네, 이번 시간 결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를 먼저 보시면 네, 이 페이지를 먼저 잠깐 훑어볼게요. 이 페이지에 보시면 저희 예, 했던 거지만 결산 순환 과정이 있죠. 거래, 거래인지 아닌지를 먼저 판단하시고 거래라면 분개를 하는 거죠. 여러분, 어, 여러분 저희가 직접 예, 집중적으로 한 게 이 분개였습니다. 분개가요, 전표에 입력하는 거였습니다. 어디다 우리가 주로 분개를 했냐면 프로그램으로 일반 전표 입력이라는 곳에서 분개도 하고요. 또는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서 요 두 군데에서 직접적으로 분개를 했습니다. 그러면 컴퓨터가요, 전기는 알아서 해줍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손으로 다 전기를 했어야 되지만 이제 이 프로그램을 쓰시면 컴퓨터가 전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 수정전 시산표도 컴퓨터가 다 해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직접 요 결산, 수정, 분개를 하는 겁니다. 예, 결산 파트에서 주로 배우는 건 바로 요 과정입니다. 그러면 컴퓨터가요, 또 수정 후 시산표를 만들어줍니다. 컴퓨터가 알아서 해줍니다. 그 다음 수익비용 계정도 마감해주고 집합손익 계정도 마감하고 자산부채 자본비용도 계정도 마감하고 손익계산서도 작성해주고 재무상태표도 작성해줍니다. 그러니까 이 결산 순환 과정은요, 예전엔 사람들이 손으로 다 했어야 되지만 지금은 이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바람에 저희가 집중적으로 하는 건 요 분개하고 요 결산 수정 분개 파트입니다. 분개는 저희가 여태 일반 전표 입력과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서 한 거고요. 지금 요 파트에서 주로 배우는 건 요 다섯 번째 과정입니다. 결산, 수정, 분개를 하는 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연습해 볼 것입니다. 자, 다시 첫 페이지로 가면요. 이 결산, 수정, 분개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를 뭐라고 하면 자동 결산이라고 하고 또 하나 수동 결산이라고 나누는데, 이건 원래 있는 표현이 아니고요. 있는 표현이 아니라 원래는 다 수동 결산인 거죠. 그러니까 수, 수동이란 건 사람 손으로 직접 다 해주라고요. 그러니까 예전엔 다 이렇게 사람 손으로 했는데 이 프로그램 때문에, 컴퓨터 때문에 이 자동 결산이라는 게 생겨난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자동 결산이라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이 프로그램 때문에 저 자동 결산이라는 용어도 나오신 거고. 그래서 이 자동 결산은요, 지금 여기 밑에 두 번째 줄에 써있죠. 결산 자료 입력 일월에서 십이월, 즉 프로그램으로 따지면요, 예, 여기 프로그램에 들어오시면 우측 맨 상단에 이걸 클릭해서 결산 자료 입력을 클릭해서 월 자리에서 깜빡깜빡 되죠. 이때 일월에서 십이월, 이 화면에서 하는 게 자동 결산입니다. 이 화면에서 하는 게, 그 다음 오른쪽에 보시면 수동 결산은 밑에 써놨죠. 일반 전표 입력 십이월 삼십일일. 수동 결산은요, 여기 왼쪽 맨 상단, 우리 여기 가서도 해봤죠, 작업을. 얘를 클릭해서 결산 십이월 삼십일일 이러고 이 여기다가 직접 차변 대변 분개하는 게 그게 수동 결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왜 명칭이 자동 결산이겠습니까? 여러분 어감상 자동이 편할까요? 수동이 편할까요? 네, 자동 결산이 편합니다. 왜? 왜 자동 결산이냐면 컴퓨터가 많이 도와줍니다. 그래서 자동 결산이 편합니다. 그런데 어, 모든 걸 다 자동 결산으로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되고요. 자동 결산으로 할 수 있는 건 한정돼 있습니다. 어, 여러, 몇 개가 있는데 저희 시험에 관련된 건 다섯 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요 다섯 가지, 예, 요 왼쪽에 다섯 가지 얘기 나오죠. 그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다섯 가지. 자동 결산이 아니면 여러분 다 수동 결산입니다. 그러니까 수동 결산이라고 뭐 특별히 알 필요 없습니다. 자동 결산이 아니라고 하는 건 다 수동 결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자동 결산 다섯 가지입니다. 그리고 자동 결산으로 할 수 있는 건요, 수동 결산으로도 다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옛날에는 자동 결산이라는 게 없고 전부 다 수동 결산이었기 때문에 수동 결산이 다 가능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거꾸로 수동 결산으로 할 수 있는 걸 자동 결산으로 할 수 있느냐? 예, 몇 개 안 된다고요. 수동 결산으로 할 수 있는 건 자동 결산으로 할 수 있는 게 이렇게 다섯 가지밖에 없다고요. 그래서 다섯 개는 자동 결산이고 나머진 다 수동 결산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꼭 요 다섯 가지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첫째, 뭐에 대한 얘기요? 기말 재고. 기말 재고가 뭐죠? 안 팔린 물건. 여러분 반대말로 하면 뭡니까? 매출원가 똑같은 거죠. 왜? 기말 재고는 안 팔린 거, 매출원가는 팔린 거. 그러니까 안 팔린 걸 알면 매, 팔린 것도 알 수 있죠? 팔린 걸 알면 안 팔린 것도 알 수 있잖아요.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그래서 기말 재고는 자동. 두 번째, 감가 상각비 자동. 세 번째, 대손 충당금 자동입니다. 그 다음 퇴직급여 충당부채 자동. 마지막으로 법인세. 기말재고, 감가상각, 대손충당금, 퇴직급여 충당부채, 법인세. 요 다섯 가지는 자동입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제가 오른쪽에 써둔 거 보시면요. 오른쪽에 써둔 거 보시면 재고 자산은 자동인데 이거 감모 손실 어떤 거요? 비정상적인 감모 손실은 수동으로 하셔야 됩니다. 수동으로 한다는 건 어디 가서 작업하라는 거예요? 일반 전표입력 가서 직접 여러분이 차변, 대변 이런 분개를 하셔야 됩니다. 이건 시험에 잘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회계 처리가 어떻게 돼요? 모양새가 감모가 뭐죠? 물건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대변에 원재료라든가 재공품이라든가 상품, 제품 이런 물건들이 없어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대변에 쓴 겁니다. 사라졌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금액은 무슨 금액으로 적는다고요? 원가 금액. 사라질 땐 원가로 쓴다. 그 다음 또 기억나시는 거 있어야죠. 밑에도 써놨지만 대변의 원재료, 제공품, 상품, 제품 이런 이름들을 쓰면 뭐 적요 팔 번 타계정 대체를 꼭 거셔야 되고, 차변에 이런 비정상적인 감모 손실은 어떻게 처리한다? 영업의 비용 구백 번대, 그 영업의 비용 구백 번대를 나타내는 구체적인 계정 과목은 이겁니다. 재고자산 감모손실. 그래서 비정상 감모손실은 시험에 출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모양새에 어떻게 회계 처리하는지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 아마 여러분 시험에 얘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재고자산 평가 손실은요, 어, 회계 일 급에는 출제된 적이 없고 아마 출제 안 될 것 같은데, 이건 참고로 자동, 수동 다 가능합니다. 자동으로 할 수도 있고 수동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전표입력 십이월 삼십일일자 가서 내가 직접 차변, 대변 이렇게 분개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자동도 된다고 그랬으니까 결산자료 입력 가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다 가능하면 어떻게 하는 게 더 편하다고요? 자동으로 하는 게 더 편하죠. 수동으로 해도 되지만 자동으로 할 수 있는 건 자동으로 하시는 게 시간도 덜 걸리고 편할 겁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시험에는 출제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건 아마 재고자산 평가 손실은 세무 이 급이나 세무 일 급에서는 출제될 거, 출제될지 모르겠지만 회계 일 급에선 아직 나온 적도 없고 출제 가능성은 적습니다. 그 다음 감가 상각비. 감가상각비는 뭐라고요? 자동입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다 두 개 써놨죠, 여러분? 예, 일 번, 이 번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활용되는 방법은 동그라미 일 번 고정자산 등록과 연계돼 있다. 그리고 옆에 뭐라고 써놨죠? 에프 칠 감가상각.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 결산자료 입력에 왔, 에, 있는데 에, 여기 메인 화면에 보시면 저희 안 했지만 이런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하단에 고정자산 등록이라고 써있죠. 네, 여기에 입력이 돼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입력돼 있는 내용이 이렇게 자동 결산할 때 여기에 반영됩니다. 결산자료 입력에. 그러니까 어디에 입력이 안 돼 있으면요. 연습해 볼 겁니다. 고정자산 등록에 입력이 안 돼 있으면 결산자료 입력에서 처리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고정자산 등록에 등록이 돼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결산자료 입력에 오시면 위에 그렇죠. 에프 칠 감가상각, 여기 메뉴 보이시나요? 에프 칠 감가상각, 이걸 누르시면 여기 뜹니다. 이거 눌렀더니 지금 웬 보조 박스가 떴죠. 떴는데 내용은 하나도 없죠. 왜 여기 안에 내용이 하나도 없냐면 우리가 여태 여기에 입력을 안 했거든요. 어디에? 고정자산 등록이라는 곳에 한 번도 들어가지 않았잖아요. 여기 들어가서 작업한 게 없기 때문에 지금 이 버튼을 눌러도 그래서 안 나오는 겁니다. 내용이 안 뜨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설명한 게 요 동그라미 일 번에 설명드린 겁니다. 그 다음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요. 또 다른 방법은 동그라미 이 번 직접 입력해라 그 말 써있죠. 직접 입력하란 말은 어떻게 하냐는 거냐면 결산 자료 입력에 와서 여기 화면 쭉 내리시면 여기 빨간색 제품 매출원가란 글씨가 보이죠? 빨간색 요 밑으로 내리다 보면 하단 쪽에 이런 애들이 나옵니다. 일반 감가상각비라고 보이시나요? 그리고 밑에 여기 건물, 기계, 차량, 비품 이런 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 오른쪽 칸에 색칠된 분이죠. 여기다 여러분이 직접 입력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는 매, 제품 매출원가 빨간색 글씨 그 밑에 있다고 그랬죠. 여기는 오백 번대 자산. 그러니까 오백 번대가 뭐랑 관련된 거죠? 제조와 관련된 자산의 감가 상각비를 여기다 입력하는 겁니다. 그 다음 이게 하나가 아니라요. 또 있습니다. 여기서 화면을 조금 더 내리시면 여기 사 번 판매비와 관리비 밑에 보시면 또 나옵니다. 뭐가? 감가 상각비라고. 그리고 건물, 기계, 차량, 비품 또 있죠? 이렇게 또 입력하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는 판, 판관비가 몇백 번대죠? 팔백 번대들. 즉 제조와 관련 없는 자산에 대한 감가상각비는 여기다 직접 입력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 여기 조금 더 밑에 보시면요. 무형자산 상각비, 무형자산에 대한 상각비는 여기서 직접 입력하시는 겁니다.
예, 요 동그라미 이 번의 뜻이 이렇게 직접 입력한다는 말이 이 결산자료 입력하면 이런데 가서 직접 여러분이 숫자를 직접 입력하셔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대략 위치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위치를. 왜 위치를 기억해야 되냐면 여러분 여기 보시면 화면이 내용이 많기 때문에 어, 나중에 여기다 어디 입력하라고는 들은 것 같은데 여러분이 하다가 어떻게 하냐면 막 이렇게 내립니다. 어디다 입력할지 막 이렇게 찾으려고 내립니다. 내리다가 못 찾, 끝까지 다 갑니다. 못 찾아서 그 다음에 다시 어떻게 할까요? 다시 올라옵니다. 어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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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렇게 찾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 어, 여기 글씨가 많고요. 숫자도 많기 때문에 그냥 막연히 보면 눈에 잘 안 보입니다. 여러분. 화면이 생소하다는 증거거든요. 그래서 대략 위치를 알아야 빨리 찾습니다. 아, 어디쯤에 가면 있다는 거. 그래야 위치를 빨리 찾아서 빨리 끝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그래서 여기 감가상각비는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기말 재고자산은 예, 원칙적으로는 자동이라고 그랬죠. 자동 결산에 있죠. 위치가 어디냐? 여기 결산자료 입력 보시면 예, 여기 기말 상품 재고 상품 중에서 못 판 물건들 여기 또 하단에 보시면 기말 원재료 재고 보이시나요? 여기 있죠? 그 다음에 또, 또 있는데 좀 에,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한 스무 줄 정도 밑으로 내려오셔야 될 것 같아요. 어디냐면 여기 기말 재공품 재고, 그 다음 조금 더 내려오면 기말 제품 재고, 요 네 개 칸에다 직접 여러분이 입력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시험에는 거의 얘는 잘 안 나오고요. 기말 상품 재고는 안, 알, 안 알려주는데 기말 원재료 재고가 얼마다, 기말 재공품 재고가 얼마다, 기말 제품 재고가 얼마다 알려줍니다. 그럼 요 자리들에다가 숫자를 직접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말씀드렸듯이 대충 위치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찾느라고 시간 소비를 많이 하실 겁니다, 여러분. 그 다음 세 번째, 대손 충당금 자동입니다. 대손 충당금 자동인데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에프 팔 대손 상각이라고 써있죠. 그게 결산 자료 입력에서 자동이니까 여기 상단에 에프 팔 대손 상각 이걸 클릭하셔서 클릭하시면 창이 뜨죠? 여기서 처리해 주는 겁니다. 그걸 얘기한 겁니다. 에프 팔 대손 상각이라고 하는 건 그걸 눌러서 처리한다. 하시는 방법은 나중에 자동 결산에서 조금 더 자세히 하고요. 지금은 이렇게 한다는 거, 뭘 눌러서 한다는 거 그 정도만 알아두십시오. 그 다음에 이건 시험에 잘 안 나오는데요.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잘 안 나오는데 이게 나오면 조금 더 어려울 텐데요. 뭐 대손 충당금 환입은, 여러분 대손 충당금 환입은 뭐죠?
환입, 우리 대손충당금 할 때 있는데 대손충당금 환입은 충당금이 많아서 오히려 뭐 해줘야 돼요? 줄여줘야 되는 거. 그거는 수동으로 처리하셔야 됩니다. 수동으로 처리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수동으로 처리한다는 건 어디 가서 하라는 소리입니까? 일반 전표 입력 가서 여러분이 직접 이런 식으로 손으로 분개 처리해 주셔야 됩니다. 아, 물론 이게 자동으로 될 수도 있는데요. 자동으로는 어, 외상 매출금하고 받으러음밖에 안 됩니다. 미수금이나 대, 대여금은 이 대손충당금 환입이 자동으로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수동으로 처리해 주셔야 됩니다. 예, 이것도 자동, 예, 나중에 결산 가서 할 텐데, 예, 시험에 잘 나오진 않습니다. 근데 나오면 난이도가 좀 있을 겁니다. 이게 아주 가-, 여러분한테는 아주 가끔 나오는 거라서, 예, 대부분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건 아주 드물게, 확률적으로 아주 드물니다, 여러분. 그 다음 대손 퇴직급여 충당부채 뭐다? 자동입니다. 자동인데 옆에 가시면 컨트롤 에프 팔 퇴직 충당 이렇게 써있죠? 네, 어디냐면 자동이니까 결산자료 입력 화면 가셔서 여기, 예, 컨트롤 에프 팔 씨에프 팔이라고 써있죠? 퇴직 충당, 이걸 누르시라는 겁니다. 이걸 눌러서 처리하는 겁니다. 이게 일 번 방법입니다. 동그라미 일 번. 동그라미 일 번 써놨죠? 그걸 금방 저렇게 작업, 저런 식으로 작업하는 게 동그라미 일 번이고요. 그 다음 이것도 또 다른 방법이 하나 있는데 두 번째 방법, 직접 입력한다. 직접 입력한다는 말은요, 여기서 위치요, 또 여기 매, 빨간색 글씨로 제품 매출원가라는 글씨 있죠? 제품 매출원가 밑에 보시면 요 자리입니다. 무슨 자리요? 퇴직급여 전입액. 요 자리에다 직접 입력하시라는 소리입니다. 이게 동그라미 두 번째 방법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얘도요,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얘가 여기다 입력하는 건요, 오백 번대 입력하는 겁니다. 제조원가. 예, 오백 번대는 누구 거 얘기하는 겁니까? 생산직. 여러분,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뭐죠? 직원들 퇴직금 주려고 준비하는 거. 그래서 생산직 직원들을, 생산직 직원들을 위해서 퇴직금 적립할 때 여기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 한 곳이 또 하나 있는데요. 위치 여기 말고요. 조금 더 내리셔서 아까처럼 사 번 판관비라고 써있는 글씨 있죠? 그 판관비 밑에 또 있습니다. 뭐라고? 퇴직급여 글씨 똑같죠? 전입액. 요 자리에다 입력하는 거. 여기는 누구?
팔백 번대 판관비니까 누구를 위한 겁니까? 생산직 직원들이 아니라 사무직 직원들을 위해서 여기 퇴직급여 전입액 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퇴직급여 전입액도 입력하는 곳이 위아래 두 군데 있죠. 오백 번대, 팔백 번대. 그 다음 이제 어, 언급 안 하고 잠깐 내려온 게 있는데요. 뭐냐면 여기 아까 위로 올라가서 여기 퇴직급여 전입액 줄이 있었죠. 이게 시험에 나오시면요, 가끔 요 자리에다 입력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요 줄에다가, 아랫줄에다가. 왜 아랫줄에다 입력하냐면 아랫줄 글씨가 뭐로 써있냐면 퇴직연금 뭐라고요? 충당. 근데 지금 뭐 하는 거죠, 여러분? 퇴직급여 충당 부채라고 그랬죠. 그래서 글씨가 왠지 여기 충당이란 글씨가 또 있어갖고 여기에 끌립니다. 예, 절대 이 자리 아니라고요, 여러분. 여러분 시험에 이건 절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퇴직급여 충당금 전입하는 거지 여기는 퇴직급여라고 안 써있고 뭐라고 써있습니까? 퇴직연금 충당금 전입이라고 써있죠. 급여가 아니라. 그래서 이 자리는 절대 시험에 출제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한텐 여러분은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그러니까 여기는 아예 입력하실 생각 버리셔야 됩니다. 이건 절대로 여러분한테 나오지 않습니다. 이건 퇴직연금 결산 조정할 때 그 관련된 계정 과목인데 여러분 시험하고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윗줄이라는 거 절대 여기 충당이란 글씨 써있다고 아랫줄이 아니시라는 거, 이게 가끔 요 밑에 줄에다 숫자를 입력하시는 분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마 제 생각엔 충당이란 글씨 때문에 끌려서 그런 것 같은데 여기 절대로 안 나온다는 거. 그 다음 예, 마지막으로 법 인세 내용이 나오죠. 자동 어디냐면 예, 법인세는 맨 밑바닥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면 맨 끝으로 내리시면 여기입니다. 여기 구 번에 보시면 법인세 등이라고 나오죠. 그리고 그 밑에 소번호로 일 번 선납세금, 이 번 추납 추가 계상액이란 글씨 있죠. 요 두 줄에 가서 하는 겁니다. 작업. 요 두 줄에 가서 여기 간략하게 써놨습니다. 어떻게? 선납세금 있죠? 일단 선납세금, 선납세금을 금액을 옆 칸에 그대로 뭐해라? 입력해라. 여기 선납세금 줄에 숫자 있죠? 이 숫자를 이천이백십사만 원을 그 옆에 칸에다 그대로 입력해라. 그 다음 두 번째 추가 계상액 자리에는요, 선납세금 금액을 뭐하고? 차감 빼고 나머지 금액을 여기다 입력한다는 거. 예, 이건 문제 풀어볼 겁니다. 근데 대략 어떻게 하는지 위치랑, 위치랑 대략 이렇게 봐두시란 소리입니다. 법인세는 여기서 한다는 거. 예, 그러면 요 다섯 가지 자동결산에 대한 내용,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동결산 다섯 가지가 아닌 건 다 뭐라고요? 수동결산이란 거. 수동결산은 일반 전표역 가서 작업하신다.
그리고 비정상 감모 손실은 재고와 관련된 내용이지만 자동으로 할 수 없고 어떻게 해야 된다? 수동으로 해야만 한다는 거 여기까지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결산 문제를 다 푸시면요, 여러분이 이 버튼을 클릭하셔야 됩니다. 잊지 마시고 이걸 안 누르시게 되면 에, 채점 빵점으로 처리됩니다. 무슨 버튼이요? 전표 추가. 그게 여기 결산 자료 입력 화면에서요, 요 왼쪽 맨 상단에 무슨 버튼이 있죠? 전표 추가 버튼이라고. 이걸 누르시면 이런 메시지가 뜹니다. 예, 뭐라고 뜹니까? 결산 분개를 어디에? 일반 전표에 추가하시겠습니까? 그때 뭐 해주면 돼요? Yes 해주시면 됩니다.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예, 지금은 저는 아니오라지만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다 했다고 치면, 그러면 이 내용을 왜 자동 결산이다? 이름이 컴퓨터가요, 회계 처리, 차변 대변 회계 처리를 내 대신 내가 손으로 해야 되는 걸 이렇게 수작업으로 여기 가다 보태준다는 겁니다. 결 일반 전표입력에 자동으로 차변 대, 차변 어쩌고 대변 어쩌고를 컴퓨터가 내 대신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좀 편하다는 겁니다. 이걸 반드시 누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원래 작업은 이런 후반부 작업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야 결산이 다 끝나는 건데, 여러분 회계 일 급 시험은 어, 여기서 그냥 끝내셔도 예, 채점해서 발표하는데 채점하는 거에는 지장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후반부 작업도 있는데, 지금 후반부 작업은 여러분 뭐 제조 원가명서 십이월, 손익계산서 십이월 이런 후반부 작업이 있죠. 그러니까 해야 되는데 어, 굳이 안 하셔도 여러분은 상관없습니다. 근데 어디까지는 해줘야 돼요? 전표 추가까지는 꼭 해주셔야 됩니다. 전표 추가까지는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혹시나 또 하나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건 여기 하단에 보시면 전표 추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취소. 이 말은 뭐냐면 전표 추가 취소라는 건 뭐냐면 내가 이렇게 결산자료 입력해서 뭐 이렇게 뭔가 이 안에 가서 뭘 했어요. 작업을 다 했어요. 다 한 다음에 점, 예를 들어서 볼까요? 여기다가 기말 제품 재고액에다 제가 천만 원을 입력했어요. 천만 원을 입력했어요. 그리고 다 했다? 다 했기 때문에 난 뭘 눌렀다? 전표 추가 버튼을 눌러서 yes 했습니다. 예, 그러면 추가가 된 거죠. 그런데 어, 나중에 보니까 어, 내가 뭘 잘못한 것 같아. 뭘 여기다가 사실은 오백만 원을 입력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실수로 천만 원을 입력해서 추가 버튼을 누린 거예요. 그럼 내가 뭔가 잘못했죠, 여러분? 예, 천만 원이 아니라 오백만 원이 제대로 된 거잖아요. 그걸 내가 이제 알았어. 그러면 고쳐야 되잖아요. 그러면 고친다? 여기를 오백 이렇게 고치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왜? 이미 뭐 해버렸죠, 여러분?
천만 원을 눌러놓고 뭘 해버렸습니까? 추가를 했기 때문에 천만 원으로 처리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와서 여기를 단지 오백만 원으로 고쳤다고 해서 자동으로 천만 원이 오백으로 바뀌는 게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여기 다시 전표 추가 버튼을 누르면요. 예, 뭐라고 뜨죠? 일반 전표의 결산 분개가 존재합니다. 이런 메시지 뜨죠. 왜 이런 메시지 뜨냐? 아까 우리가 뭘 했기 때문에 그렇다고요? 추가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래서 추가한 내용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삭제하면 다시 조회해야 합니다. 계속하십니까? Yes 하시면 네. 그리고 나서 여기를 yes 해야 이 오백만 원이 다시 처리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눌러주셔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추가 버튼까지 했는데 내가 뭔가 잘못했다? 그럼 다시 작업하시고 다시 추가 버튼을 눌러주셔야 그 내용이 다시 반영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조금 알아주세요. 요 일 번은 어 제가 말 안 하는 이유가 여기 뒷부분하고 좀 관련돼 있어서 요 뒷부분하고 관련돼 있어서 요 일 번 방법은 그래서 지금 얘기 안, 안 하는 겁니다. 제가 아까 여러분은 여기서 끝내시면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 뒷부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고, 요 부분은 뒷부분하고 관련된 거기 때문에 이건 나중에 세무 이 급 과정이나 그 할 때 조금 이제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 추가했을 때 잘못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거기까지 좀 내용을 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요 결산 순환 과정은 네, 알아두셔야 된다고 그랬죠. 이 순환 과정은 시험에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전에 풀어봤던 문제인데, 문제인데 이렇게 순서가 맞는 거 틀린 거 골라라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얘들은 보기 보시면 이런 건 언급이 없죠. 그러니까 이 앞에 부분은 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 앞에 부분은 빼고. 그죠? 그러면 여러분 결산 수정분개 요게 기점인데 일단 예, 앞에가 뭡니까? 수정전 시산표, 수정 분개를 해야 고쳐야 수정 후 시산표, 고쳐진 후에 시산표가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삼, 사 번은 틀렸죠. 수정 후, 수정이 다 됐는데 또 수정한다며요. 그러니까 뭔가 이게 순서가 뒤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삼, 사 번은 틀렸고, 그러니까 일, 이 번이 맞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누구를 먼저 마감해요? 수익비용을 먼저 마감하죠. 그리고 누굴 마감해요? 자산부채 자본이 마, 마지막에 마감되고. 그죠? 그러니까 답은 몇 번입니까? 예, 일 번이 정답 되겠죠. 순서. 그 다음 이 번 기말 결산 정리를 하게 되는 근거는 뭐냐? 이것도 예전에 풀어봤던 문제인데요. 예, 다시 한번 결산. 어, 제가 여러분 결산은 원래 이렇게 하는 거라고 그랬죠. 여러분 원래 이론적으로 따지면 사업을 뭐해서 개시해서 내가 그 사업을 뭐예요? 끝내면.
내가 어떤 사업을 시작해서 끝까지 했다. 예, 그러면 아, 이렇게 결산하는 거죠. 그럼 내가 아, 어떤 사업을 통해서 얼마를 벌었는지 이런 걸 이제 알아, 알아볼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 예, 기본 가정에서요. 뭐라고? 계속 기업의 가정이 있다. 계속 기업의 가정이 뭡니까? 회사는 계속적으로 영원히 존재한다. 그래서 끝이 없습니다. 영원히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결산을 할 수가 없죠. 끝이 없기 때문에 결산이 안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한다? 인위적으로 기간을 뭐 한다? 자릅니다. 이렇게 인위적으로 기간을 싹둑싹둑 자릅니다. 보통 어떻게 자른다고요? 예, 이 기간을 일 년 단위로 보통 이렇게 자르는 거죠. 이렇게. 일 년 단위로 이렇게 기간을 잘라서 뭐 한다? 결산을 이렇게 하는 거죠. 인위적으로 잘라서. 그래서 결산을 하게 되는 근거, 기말 결산 정리 하게 되는 근거가 뭐냐? 이걸 보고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예, 기간별 보고의 가정이라고 하죠. 인위적으로 이렇게 기간을 자르는 걸 이걸 기간별 보고의 가정이라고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번이 정답입니다. 네, 이번 시간 예, 결산에 대한 개요를 이렇게 훑어봤고요. 그래서 다음, 다음 시간부터는 우리 결산에서 요 자동 결산과 수동 결산 이렇게 나눠봤죠. 예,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부터는 수동 결산은 어떤 내용들이 있어서 어떻게 수동 결산을 하는지, 그 다음 자동 결산은 요 다섯 가지 사항인데 이걸 직접적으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